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보랏빛 벨벳으로 난타복 자켓 남성복 준비해 봤습니다. 어, 요 벨벳은 잘 늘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. 작업하기는 살짝 까다롭지만 그래도 고급지죠. 네, 뒤태도 이렇게 뒤태는 안지를 넣지 않고 이렇게 또 난타 하시는 데는 활동성이 크기 때문에 편하게 입으시라고 뒤, 뒤태 넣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덥죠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안지는 넣지 않습니다. 팔에도 이렇게 쭉쭉 늘어납니다. 벨로아라고 하죠. 네, 여기 단추를 포인트로 줬고 또 너무 과하지 않게 기세만 보석 넣었습니다. 어, 요 코사지는 핀으로 되어서 어, 빼셔도 됩니다. 아, 여기 또 어깨에 여기 한번 걸치도록 해봤는데 요 바지 쪽으로 빼, 핀 빼셔서 바지 쪽으로 내리셔도 되고, 어, 그리고 좀 더 멋스럽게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랩 하나 더 만들어서 넣어 놨습니다. 바지 입으시고 여기 랩 걸치시고 또 어깨에 걸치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어깨 빼시고 바지에 이 너울을 장착하셔도 또 멋진 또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멋진 행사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